지금은 자는 것 같아. 어? 어디 갔지? 까까가 없어졌는데? 어디 갔지? 까까야. 아, 깜짝이야! 거기 있었어? 아, 미안해. 아, 왜 저기 있어? <laughs> 아씨. 아니, 있을 리가 없는 곳에 있으니까 당연히 놀라지. 불 끄고 있어가지고 검해가지고 안 보인단 말이야. 아, 깜짝이야. 어디에 있었냐면 내 방에 그 트레이를 하나 뒀거든요? 근데 까까가 여기를 엄청 좋아해. 근데 검해가지고 이제 불 끄고 있으니까 검해가지고 안 보였어. 아, 맨날 저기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아, 쓰레기통을 없애서 그런가? 원래 쓰레기통에 들어가 있긴 했어.